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스팀 창작마당 모드 세 가지를 추천해드릴 건데요. 이번에 가져온 모드들은 편리하고 신박한 모드들이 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네요. 첫 번째로 유로트럭에서 차량을 구매하려고 차량 딜러를 들어가면 이렇게 차를 구매할 수는 있지만 예전에 출시가 된 차량들은 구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중고 트럭을 이용하시면 예전에 있던 차량들을 구매를 할 수 있긴 하지만 있는 차도 있고 없는 차도 있기 때문에 사실상 뽑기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 모드를 이용해서 예전에 있던 차량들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모드를 이용하시면 예전에 있던 차량들도 트럭 딜러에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가끔 예전 차량들을 타고 싶을 때 바로바로 구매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네요. 두 번째로 유로트럭에는 일명 짱돌이라고 불리는 Special Transport 화물 운송 컨텐츠가 존재하는데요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이 컨텐츠는 거대한 화물을 앞뒤로 차량들의 호위를 받으면서 운송을 하는 컨텐츠입니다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근데 짱돌을 운송할 때 보면 항상 노란색 밴 같은 차량들이 호위를 해주는데 이 노란색 밴들을 다른 차량으로 바꿔주는 모드입니다.
하겠습니다.
모드를 사용하시면 이렇게 노란색 밴이 아닌 다른 차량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어도 다른 차량으로 보는 맛도 있을 것 같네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세 번째로 톨게이트 바리게이트 모드입니다. 이 모드는 유로트럭 톨게이트를 보면 항상 고속도로를 달릴 때 톨게이트가 나와서 속도를 멈춰야 하는 귀찮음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모드를 사용하신다면 멈출 필요 없이 그냥 갈 수 있습니다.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바리게이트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. 이러면 속도를 낮출 필요 없이 계속 달릴 수 있어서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유로트럭 스팀 창작마당 모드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. 저는 확실히 톨게이트 바리게이트 모드가 정말 편하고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모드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